하늘과 땅이 맞닿은 곳, 구름 위에 문이 열리고 그 문 너머로 또 하나의 세상이 펼쳐진다. 이곳은 중국 후난성의 장가계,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전설이 깃든 천문산이 있습니다. 천문산, 그 이름 그대로 하늘의 문이 열린 산이라는 뜻이에요. 수억 년의 세월 동안 바람과 비가 깎아 만든 거대한 석회암 절벽 사이로 자연이 스스로 만든 문 하나가 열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천문산의 상징, 천문동. 해발 천오백 미터, 높이 백삼십일 점 오 미터, 폭 오십칠 미터, 깊이 육십 미터의 이 거대한 구멍은 지구에서 가장 높은 자연성문으로 불립니다. 수많은 여행객들이 이 문 앞에 서면 말없이 고개를 들게 됩니다. 그저 압도적이기 때문이죠. 전설에 따르면 서기 이백육십삼 년 어느 날 천문산의 한 절벽이 갑자기 무너져 산이 중심에 커다란 구멍이 생겼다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하늘이 열린 것이라 믿었고 그날 이후 이곳을 하늘의 문, 천문이라 부르기 시작했죠. 하지만 천문산이 단순히 전설의 산인 것만은 아닙니다. 이곳은 기네스북이 인정한 인간의 도전 무대, 그리고 세계의 절경 중 절경이기도 하죠. 천구백구십구 년 한 비행 조종사가 역사에 남을 도전을 감행했습니다. 엑스트라 삼백 에스라는 작은 곡예 비행기를 타고 천문동의 거대한 구멍을 정확히 통과한 것입니다. 단 일 초의 오차도 허락되지 않는 그 순간 비행기는 천문동을 스치듯 지나며 세계 최초의 자연 동굴 비행 기록을 세웠고 이 장면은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그 후로 천문산은 전 세계 익스트림 스포츠 선수들의 꿈의 무대가 되었죠. 이천십일 년 윙슈트 파일럿 제브 콜리스 제브 콜리스는 날개 모양의 슈트를 입고 천문산 절벽에서 몸을 던졌습니다. 그는 인간의 몸으로 하늘을 가르며 천문동을 통과해 착지하는 데 성공했어요. 그 장면은 전 세계를 경악시켰고 하늘의 문을 통과한 인간이라는 타이틀로 또 한 번의 세계 기록이 탄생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비행기, 윙슈트, 드론, 고공 줄타기까지 수십 가지의 극한 도전이 이어져 왔습니다. 기네스북은 물론 인류가 만든 가장 극적인 도전의 무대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죠. 그럼 천문산의 또 다른 자랑, 백룡 엘리베이터를 빼놓을 수 없겠죠. 높이 삼백이십육 미터, 유리로 된 외벽을 따라 세워진 이 엘리베이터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야외 엘리베이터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마치 하얀 용이 절벽을 타고 오르는 듯한 모습이라 백룡의 계단이라 불리죠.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르면 눈앞엔 구름 위에 떠있는 듯한 원가계가 펼쳐집니다. 그곳은 바로 영화 아바타의 배경지이기도 합니다. 감독 제임스 카메론은 이곳의 풍경을 보고 지구 위의 판도라라며 감탄했고 결국 이 절경을 바탕으로 할렐루야 산을 탄생시켰죠. 깎아지른 듯 솟은 수천 개의 바위, 봉우리 위로 흰 안개가 흘러가는 장면. 마치 바위들이 하늘에 떠있는 듯한 그 신비로운 모습은 이 세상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풍경입니다. 천문산으로 향하는 길 또한 특별합니다. 구불구불 이어진 아흔아홉 개의 커브길, 천문 아흔아홉 곡이라 불리는 도로는 하늘로 가는 계단이라 불릴 만큼 극적이에요. 꼬불꼬불 이어진 도로 끝에는 구백구십구 개의 계단이 기다립니다. 이 계단을 모두 오르면 드디어 천문동 앞에 도착하게 되죠. 천문산의 모든 숫자는 구로 맞춰져 있습니다. 중국에서 구는 하늘과 영원을 상징하는 숫자이기 때문이에요. 이곳을 오른 사람들은 말합니다. 마치 하늘로 향하는 길 같았다고. 천문산에는 또 하나의 명소, 유리다리 스카이워크도 있습니다. 절벽 옆으로 이어진 길을 투명한 유리 바닥 위로 걷는 순간 발 아래로는 수백 미터의 낭떠러지가 펼쳐집니다. 처음엔 두렵지만 몇 걸음 걷고 나면 그 두려움이 감탄으로 바뀝니다. 아, 내가 정말 하늘 위를 걷고 있구나. 그 순간 자연은 인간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두려움을 넘어서면 아름다움이 보인다. 천문산의 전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옛 이야기에 따르면 이곳 천문동은 하늘의 신들이 오가던 통로였다고 합니다. 어느 날 인간이 하늘의 비밀을 보게 되자 신들은 문을 닫았고 그 후로 인간은 하늘의 문이 다시 열리길 기다려왔다는 이야기. 그래서일까요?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소원을 빕니다. 하늘의 문이여, 내게도 길을 열어주소서. 장가계 천문산은 단지 아름다운 산이 아닙니다. 그곳은 인간이 자연 앞에서 얼마나 작지만 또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곳입니다. 기네스북이 기록한 그 도전의 순간들, 아바타의 영감이 된 초현실적 절경, 그리고 수천 년을 이어온 전설까지 이 모든 것이 천문산 한 곳에 담겨 있습니다. 혹시 여행지를 고민하고 있다면 한 번쯤은 꼭 천문산을 보세요. 그곳의 하늘은 인간이 만든 조명보다 더 밝고 그곳의 바람은 세상 어떤 음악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천문산의 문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당신이 발걸음만이 그 문을 완성시킬 거예요. 기네스북이 인정한 하늘의 문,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세상, 그곳은 바로 장가계 천문산입니다.